아, 어디서 커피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 어디서 나는 거지? 여긴가? 한번 같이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어떤 동아리인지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저희는 차랑 커피를 사랑하는 동아리 다정이라고 합니다.
어, 다정에서는 주로 어떤 활동을 하나요?
아, 저희는 이렇게 이제 매주 금요일 날 여섯 시에서 일곱 시 사이에 모여가지고 드립커피도 내려보고요.
오.
그 다음에 직접 차를 만들어 보기도 합니다. 허브티 같은 거를 직접 만들어 보기도 하고요. 네, 직접 이제 꽃을 말려서 어, 허브티 같은 거를, 나만의 허브티 같은 걸 만들어 보기도 하고요.
아. 음.
그 다음에 가장 유명한 대학로 카페들, 예쁜 카페들을 탐방하고 그 같은 조별 조원들끼리 친해진 시간을 갖, 갖기도 합니다.
음. 너무 재밌겠는데요.
그럼요. 저희는 가장 재밌고 다정한 사람들의 모임, 다정입니다.
아, 네.
네, 다정이 가장 큰 특별한 점이라고 하면은 저희가 낮이랑 오후랑 이렇게 간판이 뒤집힙니다.
오.
낮에는 다정이었다가요, 밤이 되면 주정으로 이렇게 바뀌거든요.
<laughs> 술을 많이 드시나 봐요.
아, 저희는 술 먹는 사람 안 먹는 사람 딱 갈려요.
아, 술 먹는 사람들끼리 하죠.
네, 술 먹는 사람들끼리는 이제 주정답게 주정 부리면서 이제 술을 많이 먹고요. 차만 좋아하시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가끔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정말 그, 그 친구들끼리, 그리고 그 같은 주정 친구들, 다정 친구들끼리 같이 커피 마시고 거기까지만 하는 친구들도 많아요.
음,
그래서 술을 좋아하든 싫어하든 누구나 부담 없이 올 수 있을 것 같고요.
너무 좋네요.
그럼요. 축제도 다 같이 다니고 하니까.
어, 축제 때도 같이 놀고
그럼요. 금잔디 때도 다 같이 모여서 돗자리 깔고 뭐 커피 마실 사람 커피 마시고.
친구 사귀기 너무 좋겠네요.
아, 최고입니다.
아, 네. 혹시 오늘 어떤 활동 하시나요?
아, 오늘은요, 이 원두, 스타벅스에서 사온 이 원두를 직접 갈아보고 그 다음에 직접 드립커피를 내려볼 겁니다.
네, 한번 배워볼 수 있을까요?
배우실 수 있겠어요?
아, 그럼요.
아, 한번 믿어보도록 할게요.
네.
그럼 가장 먼저 원두부터 갈아볼 건데 여기 한 분 더 과정 중에 갈아볼 사람 있나요? 안경 쓰신 분 당첨! 자, 누가 더 빨리 가는지 한번 볼까요?
어, 너무 좋아요, 이런 거.
조금만 갈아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갈면 되는데 콩이 튈 수 있기 때문에 조심히 갈아야 됩니다. 네, 이렇게 두 분이서 갈아보실게요. 준비하시고 잡아보세요. 시계 방향으로 돌리시면 돼요.
네.
준비 시작. 오, 방법을 터득했어.
끝난 건가요?
여긴 끝, 여긴 더 갈아야 되고.
이겼다!
이게 원두가 가는 게 좀 오래 걸리잖아요. 근데 이게 손으로 갈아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어, 원두는 분쇄도에 따라서 에스프레소 머신용, 그 다음에 핸드드립용이 나뉘게 돼요. 그래서 일단 핸드드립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손으로, 손으로 갈아준 게 먼저고, 이렇게 갈린 원두를 이제 한번 더 내려보는 걸 가질 건데, 이렇게 원두가 갈리게 됩니다.
우와.
그래서 제가 사왔어요. 갈린 걸. 스타벅스에 <laughs> 가셔서 핸드드립용으로 갈아주세요 하면 갈아서 주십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다 내려볼 건데, 네,
핸드드립을 내려보는
음. 자, 제가 왜 이렇게 막 높이 멋있어서? 아니에요. <laughs> 멋있게 하려고 아니고요. 핸드 드립 같은 경우는 물이 완벽하게 끓는 물이 아니라 구십 도에서 구십이 도 사이에서 내려주면 가장 맛있게 내릴 수 있다고 해요. 자, 이 dripper 종이를 이런 모양을 만들 거예요. 원통형으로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만들 건데, 자, 먼저 보시면 dripper 종이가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 보면 이렇게 점자선으로 이렇게 쭈루루룩 돼 있는 데가 있어요. 그죠? 여기를 안쪽으로 한번 접어줄게요. 자, 그러고 나서 요 밑에 반대편을 접어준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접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펴주시면 끝! 펴주시면 끝! 그 종이를 이제 dripper 위에 얹어주세요. rinsing하는 작업을 할 거예요. 자, rinsing은 뭐냐면 이렇게 dripper가 있으면 종이가 이렇게 떠 있어요. 처음에는 살짝 이 떠 있는 종이를 벽면에 붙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어,
졸업해야죠. 자, 그러면 가진 dripper에 한번 다 한번 넣어볼게요.
오?
여기, 여기 조심해야 돼. 엎어지면 나겠네.
이거를 잡아주고 이제 흔들리지 않게 잡아주고 옆면을 쳐서 네, 하면은 평평해져요.
아, 잡아주고 이렇게. 음.
자, 물 한번 부어볼까요, 이제?
중앙, 중앙부터
중앙부터 나선형으로.
너무 빨라요.
제가 수전증이 있어가지고
그것도 너무 빨라요.
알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또 죽으면 한 번 더 하고.
되게 천천히 되게
네.
네, 이제 멈춰주세요, 거기.
감고 천천히 돼요.
자, 지금쯤 됐으면 첫 번째 추출이 됐을 거예요.
물 줄기 세게.
자, 두 번째랑 세 번째는 똑같습니다. 어, 보통은 한 잔을 추출하는데 저희가 이백 밀리리터 정도 잡거든요. 그래서 두 번째, 세 번째 할 때는 육십
그 정도 그 정도 돼.
어떡해.
밀리리터에서 구십 밀리리터 사이로 추출해 주시면 돼요. 이때는 중앙에서부터 나선형으로 분신사바 하듯이 천천히, 그리고 최대한 종이에 닿지 않게 가운데서부터 바깥으로 시계 방향으로 하셔도 좋고요, 반시계 방향으로 하셔도 좋습니다. 그거는 각자 마음인데, 대신에 중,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거는 처음과 끝으로 갈 때 최대한 천천히 내리는 거고, 그리고 벽면에 닿지 않게 추출을 하는 거, 그거만 지켜서 우리 한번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더 내려볼게요.
어, 해보세요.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해보세요. 네. 저 많이 했으니까. 처음 하시는 거죠? 아, 네. 네.
물이,
처음 하시는 실력 한번 볼까요? 좀 기다려야 되나요?
아, 물이 좀 생각보다 빨리 떨어질 수 있으니까 천천히 중앙부터,
네.
음, 그래, 조르륵 하면 좆되는 거야.
음, 중앙부터,
자, 자, 얘가 죽었지.
방- 방울로 떨어져도 돼.
음, 음, 그것도 그렇게 해도 괜찮아.
그러면 거의 방울로 떨어지듯이
음.
아, 방울로 떨어져도 되는구나.
그래서 이제 중앙에서 나선형으로 밖으로.
응. 되게 목소리가 커피 광고랑 잘 어울리세요.
굉장히 캐릭터가 확실하죠.
다정은 티오피 당연해줘.
<laughs> 멘트 싸우면. <laughs> 음.
이 정도면 됐나?
그렇게 여러 번 반복해주면 돼.
아, 여러 번 방법.
음. 있는 물은 써야 되니까.
첫 번째.
중앙. 이제, 아,
자, 어떻게 두 번째 추출 다, 다 하고 계신가요?
한번 보여줄까?
어.
어. 내려놔줘. 뜨거우니까.
아까 여기 내릴 때 봤을 다 같이.
덥진 않은데 따뜻하다.
아,
오, 역시 다르다.
밖에 너무 추워.
자, 두 분이서 다 잘하고 계세요?
다르네.
네, 이 정도는 됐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보시면 그 하얀 거품 같은 게 위에 떴을 거예요.
음, 음.
보이시나요?
근데
네, 그 거품을 저희는 크레마라고 불러요. 크레마는 기름기라는 뜻이고요. 이게 에스프레소, 에스프레소에서 나오는 그 기름을 보여주는 거예요. 이 기름이 선명하면 선명할수록 좀 더 진한 맛이 납니다. 그래서 에스프레소 기계 추출 시 에스프레소에서 더 선명하게 나오고요. 그래서 보통 에스프레소를 기계로 추출하게 되면 이만한 컵이 있으면 이 정도는 까만색이고 이 정도는 다 기름이에요. 앞에서 보이시는 그 하얀 색깔 기름. 네, 그거를 우리가 물하고 타먹었을 때 아메리카노 이렇게 부르는 겁니다. 자, 오늘 드립커피 제가 마지막 세 번째 추출 한번 해볼게요. 요 크레마가 최대한 잘 생기게 드립을 내려주시면 되세요.
부터 떨어뜨리기 시작하신 오신데
음, 음. 아, 이거
저의.
드디어 맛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존나 예쁘지?
음,
존나 예쁘지?
스타벅스 뺨치는 <laughs> 다정의 커피가 너무 맛있네요. 오늘 너무 잘 맞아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정이랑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스꾸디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